남산 기독교 종합사회복지관은 대구 남산교회가 하나님의 사랑을 지역사회에 실천하기 위하여 설립한 대구 남산복지재단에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복지관은 지역 주민들에게 종합적인 복지 서비스를 제공하여 그들의 복지 욕구가 충족되고 삶의 질이 향상되며 나아가 건강한 지역 공동체를 조성함으로써 행복하고 살맛나는 지역사회를 만들기 위하여 우리 모든 직원들이 함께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우리 복지관 사업을 소개하겠습니다. 현재 우리 복지관은 가족복지 사업을 필두로 한 6대 영역에서 노인, 장애인, 청소년, 한부모 가정 등 각계각층을 대상으로 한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 중에 있습니다. 가족복지 사업은 가족 구성원 개인 및 가족 전체를 대상으로 상담, 치료, 보육 등에 필요한 복지 서비스를 사례관리를 통하여 종합적으로 제공합니다. 가족 문제의 해결과 예방 및 가족 해체를 방지하고 가족 기능을 정상화하여 가족의 행복을 유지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지역사회 보호사업은 가족 기능이 해체된 노인, 소년, 소녀 가장, 장애인 등 사회적 보호가 필요한 요보호 대상자 및 국가특별사업을 중심으로 결연, 정서지원, 가사지원, 간병, 푸드마켓 사업 등 각종 재가복지 서비스를 사례관리를 통해 종합적으로 제공함으로써 사회적 소외감을 해소 완화하고 생활 안정을 도모합니다. 지역사회 조직 사업은 지역 주민의 참여와 책임의식을 강화하며 지역 주민의 욕구 조사를 바탕으로 각종 복지자원, 주민대표, 자원봉사자, 시민운동가, 후원자, 지역복지협의체 등을 개발하고 조직화합니다. 의도적, 계획적으로 지역사회 문제를 예방, 치료하여 모두가 더불어 잘 사는 지역사회로의 발전을 촉진합니다. 교육문화사업은 아동과 청소년들의 유해 환경에 대한 예방적 대안문화 창조와 인성교육, 성인과 노인의 재사회화를 목적으로 무료나 실비로 각종 교육문화 프로그램을 사회복지 서비스와 통합하여 제공함으로써 평생교육의 기반을 확충하고 문화 결핍을 예방하여 지역 주민의 삶의 질 향상을 도모합니다.
특화 및 자활 사업은 취업 대상자와 비취업자에 대한 자활 지원 계획 수립과 지속적인 사례관리를 통하여 사회복지관의 종합적인 서비스를 바탕으로 직종별 자활교육훈련, 재취업 알선, 자활 공동체 조직 및 육성 등을 효과적으로 실시함으로써 빈곤의 세습 방지와 지역 주민의 자립 자활을 도모하는 데 기여합니다. 재가복지 사업은 사회복지기관에서 교육이나 훈련을 받은 사람들이 클라이언트의 기능을 유지, 강화 및 보호하기 위해 도움을 주는 것입니다. 도움을 필요로 하는 노인, 장애인 및 아동들을 시설에 수용하지 않고 가정에 거주하게 하면서 도움을 받을 수 있도록 한 것으로 일상생활을 위한 서비스와 자립을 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제공하여 가족 기능에 약화된 부분을 보완하는 보충적인 서비스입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우리 복지관의 설립 모태가 되었던 장애인 복지 분야에서 자폐성 장애아동, 토요장애인 학교, 지체장애인 지리산 천왕봉 장애 극복 등반대회 등의 각종 장애인 복지 서비스를 제공해 옴으로써 지역 내 많은 장애인들과 그 가족들에게 큰 힘이 되어주고 있습니다. 또한 최근에는 보건복지부로부터 지정된 중구 만나 푸드마켓을 통해 지역 내 저소득 가정 주민들의 경제적 부담을 경감시키고자 노력하는 한편 한국토지주택공사와는 141 브랜드의 사업을 공동으로 수행하게 되어 지역 내 거동 불편 노인 및 장애인들에게 해밀 이동 목욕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또한 행정안전부의 지원 사업인 마을기업 남산 막고리는 사회적 취약계층에게 복지형 일자리를 공급하고 수입 창출과 동시에 전문적인 기술교육과 컨설팅을 통하여 자립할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할 수 있도록 만들어진 도시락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남산기독교 종합사회복지관은 지금까지 그래왔던 것처럼 지역 주민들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각종 욕구와 문제를 함께 해결해 나감으로써 지역사회복지관으로서의 역할을 다하고자 합니다.
좋은 땅에
따라지
희망의 이루어
복지를 갑니다!